아산시 배방읍 북수리에 건설될 예정인 한 아파트가 곧 들어설 예정일 탕정역을 간판 삼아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어 자칫 소비자들이 혼란을 겪을 수 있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산시 배방읍과 탕정면 지역은 최근 도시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되면서 지역 부동산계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포스코건설에서 추진하고 있는 더샵 탕정역 센트로 아파트가 분양 과정에서 지역민들에게 큰 혼돈을 줄 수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아파트가 세워질 부지가 탕정면이 아닌 배방읍이기 때문입니다. 배방읍 북수리 382번지 일원에 들어설 이 아파트는 다음 달 분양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건설사가 이름을 분양에 유리하게 어느 정도 법적으로 용인될 수 있으나 행정구역상 명백히 이제 배방인데도 불구하고 탕정역 센트로라고 하는 직접적인 지역과 연관 없는 지명을 씀으로 인해서 주택의 소비자들이 혼란을 겪는 거에 대해서 우려스럽습니다.
아산시 관계부서 역시 이에 대한 지역민들의 우려에 대해 공감하고 향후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고 관련해서 재검토해달라고 공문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탕정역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사용했을 때 공정거래위원회 신고라든지 예, 이런 거를 통해서 좀 저희가 하려고 계획 중에 있거든요.
음.
어찌 보면 작은 해프닝일 수 있는 이번 일이 앞으로 진행될 도시개발 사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